여러분, 세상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세상에서도요, 우리가 교회가 요즘에 그러잖아요. 교회가 우리가 세상이 하도 변하다 보니까 세상으로 우리가 함께 좀 변해가는 교회가 돼야 된다. 함께 가는 교회가 돼야 된다. 의도가 너무 좋지요. 예? 세상과 함께 뭔가 문화적인 혁명이 필요하고 뭔가 좀 세상에서 재밌는 것들이 있어야 또 우리 아이들이 당연히 들어와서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래서 막 뭔가 막 하잖아요. 문화 뭐 많은 하는데 절대적으로요, 여러분, 그 애들이 그렇게 교회에서 아무리 세상에 그런 어떤 도입을 한다 그래도 그 애들이 와가지고 잠깐이지 완전 빠지지 않아요. 세상은 더 재밌거든요. 세상 속에 빠지면 빠졌지 교회에 빠지지 않아요. 힘들어요. 교회에 빠질 수 있는 건 말씀이에요. 말씀으로 생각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다른 것에 움직이지 않고 그것에 정확하게 기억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하면서 그 어릴 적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